친구들아, 학교 가자. 우리가 지금까지 못 만났던 건 바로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이래. 이 바이러스는 심한 감기 같은 거래. 그래서 우리가 학교에 가려면 몇 가지 준비해야 할 게 있대. 먼저 이건 부모님이 하시는 거야. 내가 열도 없고 아프지 않다고 선생님께 알려줘야 학교에 갈 수 있어. 중요하니까 꼭 말씀드려. 학교에 갈 때는 친구와 떨어져서 걸어야 해. 당연히 마스크는 꼭 써야 해. 학교에 가면 우리가 열이 나는지 확인해야 해. 키가 큰 카메라가 내가 열이 나는지 알려줘. 카메라 앞에서 움직이지 않고 삼 초만 기다리면 돼. 아픈 건 아니야. 교실로 올라가면 너무너무 보고 싶었던 우리 선생님이 우릴 맞아주실 거야. 그리고 열이 나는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실 거야. 내 자리에 가방을 두고 화장실로 가서 손을 씻어야 해. 손 씻을 땐 화장실에 있는 물비누를 사용해야 해. 손바닥, 손등, 손가락 사이사이, 손끝까지 꼼꼼히 씻어야 해. 화장실에서 손 씻을 때에도 앞 친구와 두 걸음 떨어져 기다려야 해. 화... 복도에서는 오른쪽 방향으로 한 줄로 걸어가야 해. 교실에서는 친구와 떨어져 앉아야 해.
친구를 만지거나 친구의 물건을 만지면 절대 안 돼. 교실에 있는 책이나 장난감도 선생님 허락 없이는 만지면 안 돼. 학교에 있는 동안은 절대 마스크를 벗으면 안 돼. 바이러스로부터 나를 지켜주는 거야. 마실 물은 집에서 미리 준비해 와야 해. 우리가 선생님과 친구들과 예전처럼 함께 뛰어놀려면 지켜야 할 약속이 있어. 첫 번째, 마스크를 꼭 쓰기. 나를 위해서, 친구를 위해서 조금 답답하더라도 교실 안에서 절대 벗으면 안 돼. 두 번째, 자주자주 손 씻기. 비누로 꼼꼼히 씻어야 바이러스가 사라져. 마지막, 친구와 두 걸음 떨어지기. 이 약속을 잘 지켜야 우리가 다시 예전처럼 함께 뛰어놀 수 있을 거야. 동곡초 친구들, 잘 지킬 수 있지? 잊지 마.